가압류된 물건을 해제하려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나요? 가압류된 물건을 해제하려면 채권자와의 합의를 통해 가압류 취소 동의를 받거나 법원에 가압류 집행 해제를 신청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채권자 동의를 얻은 경우에는 공정증서나 화해조서 등으로 합의를 입증하여 법원에 해제 신청을 할 수 있고, 채권자 동의가 없더라도 담보를 제공하거나 본안소송에서 승소 가능성이 높다면 가압류 해제를 법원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담보는 통상 일정 금액의 현금이나 보증보험증권으로 제공되며 법원은 채권자의 권리보전 필요성과 채무자의 재산권 보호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판단하게 됩니다. 또한 본안소송에서 기각 판결이 확정되면 자동으로 가압류는 무효가 되므로 별도 해제 신청 없이도 말소가 가능하지만 등기된 경우에는 말소 등기 절차를 별도로 밟아야 합니다.